안녕하세요. 여러분께 딱 맞는 집을 찾아드리는 홈앤홈 홈포터 김현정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이 집은요, 우선 위치가 정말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경기 광주역 역세권 개발 지구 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 차후 호재도 예상을 해볼 수 있는 위치인데요. 심지어는요, 집 안도 아주 넓게 쾌적하게 쓰실 수 있도록 공간 활용이 잘 나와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현재 이 매물의 대지는 백십 평이고요. 알땅만 하면 구십 평, 그리고 건평은 사십팔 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단독주택은 총 이 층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방 세 개, 그리고 욕실 세 개가 나와 있습니다. 게다가 이 층에도 이제 주방 시설이 되어 있고 미니 거실도 나와 있기 때문에 좀 두 세대 이상이 거주하신다고 하면 더욱더 쾌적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교통이나 생활 인프라는 포기해야 된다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요. 지금 이곳이 위치해 있는 현장 자체는 어, 주변의 생활 인프라 그리고 학군까지도 전부 자차 오 분 내에 해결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접어두셔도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보여드릴 주택의 이제 바깥 모습인데요. 총 스무 세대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현재는 샘플하우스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 집까지 들어오는 골목길은 조금 앞에 부분에 있지만 안에 단지 내에 들어오면은 도로 폭이 팔 미터가 넘기 때문에 아마 주차하시거나 차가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더라도 좀 편안하게 다니실 수 있는 곳입니다. 어, 지금 외관을 한번 보시면 총 이 층 구조의 주택이고요. 굉장히 심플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스타코로 마감이 되었고요. 또 지붕 부분은 리얼 징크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 파벽으로 이제 장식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어, 담백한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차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주차는 지금 집 바로 앞부분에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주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게다가 도로 폭 자체가 지금 어, 육 점 육 미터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차 두 대가 주차 가능하세요. 자, 이번에는 한번 안으로 들어가시죠. 자, 이제 현관으로 들어오실게요. 지금 전실 같은 경우에 꽤나 넓은 구조이기 때문에 손님이 많이 오시더라도 좀 편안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신발장은 총 네 칸이고요. 지금 앞부분에 전신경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전신 거울을 따로 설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슬라이딩 도어예요. 음. 네. 문이 무게가 있어서 좀 좋은 느낌입니다. 일단 들어오실게요. 음. 지금 일단 딱 들어오면 일 층에는 바로 현관문 오른편에 마스터룸 개념의 안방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긴 복도를 따라오시면 게스트 욕실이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거실과 주방이 나옵니다. 지금 자, 이제 거실로 이제 딱 들어오시면 와, 여기는 지금 천장고가 상당히 좀 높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탁 트여진 개방감과 간접 조명이 주변에 쫙 배치되어 있어서 굉장히 지금 화사한 느낌을 받는데요. 보시다시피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좀 판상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 거실에서 이렇게 어, 바라다 보이는 내 정원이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런 view를 즐기실 수 있는 주방, 어, 주택입니다. 그리고 지금 거실에 무풍, 네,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거실 한쪽 벽면에는 지금 우드로 이렇게 아트 월을 느낌을 냈어요. 그래서 좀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있고요. 전면창 같은 경우는 엘지 지인 제품의 네, 시스템 창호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단열과 방풍 효과가 뛰어납니다. 지금 벽 두께도 보시면은 지금 창호의 두께만도 상당하고요. 창호 밖으로 나 있는 벽 두께까지 생각하신다면 단열이 굉장히 잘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지금 거실에서 보이는 이 정원이 꽤 넓은 편이에요. 그런데 너무 넓어서 관리가 힘들 정도는 아니고요. 여기에 나무만 더 예쁜 나무를 조금 더 심어 놓으신다면 좀 내가 가꾸는 나무들을 바라보면서 예쁜 정원 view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방 쪽을 보여드릴게요. 주방과 거실이 지금 판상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 보시다시피 여기에 지금 식탁이 육 인용 식탁 이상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 점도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싱크가 그냥 아예 이렇게 아일랜드 싱크로 마련이 되어 있으면서 큐브형 후드, 그리고 하츠 제품의 인덕션 매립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싱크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넓고 이 아일랜드 그 주방 가구 자체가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주방 요리하실 때 동선이 좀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고요. 어, 수납 공간 역시 뒤쪽으로도 빼곡하죠. 그리고 냉장고는 두 대가 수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장 같잖아요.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짠! <laughs> 네, 여기 굉장히 지금 색다른 공간이 펼쳐지고 있어요. 이 양 옆으로도 다 수납이 가능하시고 지금 여기 이제 도어가 마련되어 있는데 다용도실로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다용도실 안에도 이렇게 보조 싱크가 다 달려 있어요. 그리고 작지 않고 꽤나 크게 나와 있어서 어, 조리하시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세탁기 자리도 꽤나 크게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보일러가 두 대 마련되어 있고요. 당연히 도시가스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음, 이쪽에는 지금 문을 열고 나가시면 어, 바깥으로 연결되는 구조예요. 네, 여기는 뒷마당으로 이제 연결이 될 거고요. 아직 공사가 마무리되진 않았지만 여기 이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면 여기 주차를 하고 뒷문으로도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이쪽 공간도 하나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네. 계단 및 수납 공간이 꽤나 크게 나와 있어서 수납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음. 자, 이번에는 안쪽으로, 안방 쪽으로 이동해 볼 건데요. 지금 어, 정면에 들어와서 앞쪽에 이렇게 전면창이 나 있어요. 그러면서 이 앞에 테라스, 데크 테라스와 잔디 테라스를 즐길 수 있도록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나가볼까요? 음. 지금 이 공간에 데크 테라스가 꽤나 크게 마련되어 있어서 여기는 보시다시피 뭐 테이블이랑 이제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쪽에 잔디마당은 네, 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음. 다시 안쪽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안방은 어, 여기 침실 구조와 그리고 여기 이제 욕실 구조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침실 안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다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따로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 게 아니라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는 게, 네, 안에 공간 이제 깊이도 상당히 깊기 때문에 수납은 꽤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이제 정면 창에도 이렇게 채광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남향이에요. 그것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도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이 되어 있고요. 이 안쪽을 지금 보시면 굉장히 어, 예쁜 레스토랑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파우더룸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세면대를 바깥으로 뺐고요. 여기는 이제 화장대로 쓰실 수 있도록 네, 그레이톤의 어떤 그런 공간을 마련해 주었어요. 윗부분도 다 이렇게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네, 뭐 화장품이라든지 아니면 욕실에 좀 보관해야 되는 비품들을 보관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욕실 들어가기 전에도 이렇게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어서 수납만큼은 끝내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안방 욕실로 들어오시면 어, 여기가 이제 공간이 크지는 않지만 세면대를 바깥에 둠으로써 지금 공간 활용을 잘한 케이스예요. 그래서 비데가 설치된 변기도 위치해 있고요. 이 안에는 이렇게 샤워 파티션을 둬서 안방 욕실에서도 네, 샤워가 가능합니다. 또한 이렇게 개폐가 가능한 환기창도 위치해 있습니다. 안방 한켠에는 지금 개별 난방 조절기도 있고요. 에어컨 조절기도 위치해 있습니다. 일단 이 층으로 가시기 전에 이제 일 층에 위치한 게스트 욕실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게스트 욕실 또한 이렇게 이제 변기와 세면대를 좀 구분을 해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좀 카운터 스타일로 이렇게 보관이 밑에까지 수납이 가능하게 좀 꾸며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블랙톤과 골드 이런 컬러의 인테리어가 굉장히 요즘 트렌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변기 하나가 마련되어 있어서 용변을 보실 수 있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체형 비데도 설치되어 있네요. 이번에는 이 층으로 이제 올라갈 텐데요. 이 층 올라가시기 전에 계단 폭을 좀 보시면 약 일 미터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좀 안정적으로 오르실 수가 있고, 이렇게 핸드레일이며 이제 계단이며 전부 자작나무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보시다시피 또 하나의 집이 위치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주방시설에 방에 욕실에 미니 거실까지 다 함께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우선 여기 이제 미니 주방을 좀 한번 볼게요. 아무래도 두 세대가 이제 거주하시는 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층에서도 따로 이렇게 조리가 필요하잖아요. 그럴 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여기 인덕션 두 구짜리가 있고요. 이렇게 귀여운, 어, 이런 싱크볼, 이런 원형 싱크볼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귀엽네요. 요거랑 환기창까지 야무지게 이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이 공간은 이렇게 장식품을 놓으셔도 좋지만 여기에 이제 바 의자 같은 의자를 조금만 놓는다면 마치 편의점에서 네, 식탁 대용으로 쓰는 그런 느낌도 좀 나요. 그리고 지금 여기 컬러 또한 굉장히 세련되게 어, 자작나무와 잘 어우러지는 이런 컬러들로 배치가 돼서 좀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이 층에서 쓰실 수 있는 미니 거실이에요. 물론 사이즈는 아주 크진 않지만 그래도 소파 놓고 티비 놓고, 어, 생활하시기에는 불편함이 없고요. 지금 이 층 거실에도 역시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바깥으로 향하는 데크 테라스가 위치해 있어요. 지금 여기 데크 테라스는 공간이 꽤 넓어서요. 이 층에서도 따로 바베큐 파티가 가능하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전망이 이 뒤쪽으로는 산이 위치해 있고, 앞으로 이 앞쪽으로 전원주택이 쭉 들어온다면 어 이제 스무 세대가 다 들어오고 나면 다른 집이 예쁘게 보이니까 그런 전망 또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층에 위치한 작은 방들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으로 좀 뭔가 세련되고 도시적인 느낌이 나는데요. 천장고가 지금 사 미터에 가까워요. 가장 높은 부분이. 그래서 좀 시원한 개방감을 느껴줄 수 있고, 그리고 채광창 또한 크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그레이톤 시공을 했지만 어둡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도 넓기 때문에 다 큰 성인의 자녀방으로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음, 이 방 두 개의 방 사이에는 공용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 타일 자체가 다 고급스러운 어, 리얼 석재 타일들을 사용을 했네요. 그래서 굉장히 세련됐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환기창도 어, 이용하실 수 있는 게 너무 좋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작은 방 하나 더 보여드릴 건데요. 이 방도 앞에 방과 사이즈는 거의 유사해요. 그런데 조금 더 밝은 그레이 톤으로 시공이 되었고, 이 방 역시도 채광이 지금 좋고 또 천장고 또한 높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방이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여기 붙박이장이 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수납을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방 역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지금 여섯 대나 들어가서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 집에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세는 조금 걱정을 덜어두신 상태에서 마음껏 쓰실 수 있는 집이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둘러본 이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첫 번째 장점은요, 입지적인 조건입니다. 어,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을 들어오실 때 이제 진입로라든지 아니면 평지라든지 이런 거를 다 포기해야 되는 현장들이 참 많은데요. 이곳은요, 그 어떤 것도 포기하지 않는 곳이에요. 평지로 들어오고요. 진입로도 그렇게 좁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 바로 인근이 경기 광주역이 위치해 있어서 어, 자차로 이용하시면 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역세권이기 때문에 더욱더 추천드리고 싶은 집입니다.
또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경기 광주역까지 걸어서 나가서 버스를 타고 도착하는 시간까지 한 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요, 어, 크기입니다. 전원주택 찾으시는 분들 중에도 이제 만족스럽지 못한 크기에 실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곳이 위치한 곳은 자연 취락지구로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집안 공간도 넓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일 층만 해도 벌써 스물여덟 평이 나오기 때문에 공간을 좀 널찍널찍하게 쓰시면서 방도 하나하나 다 넓게 쓰실 수 있는 집이라는 점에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이 집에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을 꼽자면 아직 좀 정리되지 않은 주변 환경이에요. 아직 스무 세대가 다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주변이 조금 어수선해 보일 수는 있지만 다 들어오고 나면 굉장히 깔끔하고 쾌적한 전원주택 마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시죠? 네이버에 홈앤홈 내 집 마련하기 검색하셔서 카페에 가입도 해주시고요. 유튜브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상 홈앤홈 홈포터 김현정 과장이었습니다.